예, 안녕하세요. 부세알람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십이 십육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관련해서 양도소득세 관련 내용 다뤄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종합부동산세 관련 내용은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에서 종합부동산세 개편을 하게 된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주택 보유에 대한 세부담 형평성을 제고한다. 뒤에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투기적 목적의 주택 보유를 지금 억제하는 좀 취지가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천이십 년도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더 상향 조정하겠다는 내용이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중에서 과표 구간이 오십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율을 대폭적으로 올려서 적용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일 세대, 그러니까 일 주택 실수요자가 되겠죠. 일 주택 그 고령자나 장기 보유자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원래 최대 칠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금 확대 적용하는 내용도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 내용 관련해서 한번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부동산세 세율 상향 관련 내용입니다. 이렇게 처음 봤을 때 눈에 싹 들어오지 않으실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과표 구간, 그러니까 과세표준 구간이고요. 일 주택자나 일반지역 이 주택자 이렇게 세율 적용 내용이고요. 이거는 그러니까 삼 주택 이상 전국입니다. 조정대상 이 주, 이 주택 이상 이렇게 세율 적용 내용인데요. 일단 먼저 살펴보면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이천십구 년도 팔십오 퍼센트죠. 이제 내년도에는 이제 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될 거고요. 이번에 십이 십육 대책에 담긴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어떻게 상향됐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이 부분은 이천십팔 년도까지 적용됐던 세율 적용 기준이었고요. 이천십구 년도 올해 종부세 세율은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 상향 조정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이천이십 년도 과표 구간별 적용 세율이라면은 이 부분은 이천이십 년도에 적용이 예정된 종합부동산세 세율 구조고요. 앞서서 과세표준 오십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 뭐 대폭 세율을 인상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에 영 점 오 포인트 지금 올렸다는 거고요. 그리고 더 많은 이제 고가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영 점 팔 포인트 올렸다는 겁니다. 공시가격 현실화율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보고 공정시장 가액 비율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렇게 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죠. 이렇게 적용했을 경우에 그냥 간단히 보면은 일 주택자 주택공시가격이 십칠억 정도 될 경우에는 과세표준이 대략 삼억 이하에 해당하게 되고 요 세율이 지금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주택자, 즉 이 주택 이상 되시는 분이 공시가격 합계액이 뭐 십삼억 삼천에서 십팔억 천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일반일 경우에는 영 점 팔 퍼센트, 뭐 일 주택이나 일반 지역 이 주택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조정대상 이 주택이나 삼 주택 이상자한테는 일 점 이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겠다. 이렇게 이런 내용으로 이 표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율 인상안을 볼 때 부동산 담합으로 해서 올리든 비정상적인 거래를 통해서 올리든 그리고 투기를 호-, 호도하면서 계속 시세를 올리는 역할을 할 경우에 올리려면은 계속 올리라는 거죠. 그러면 시세가 올라간 만큼 더 많이 걷어줄게, 뭐 이런 내용이 좀 담겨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종합부동산세 인상 관련된 내용은 제가 이미 좀 다뤄둔 영상이 있는데 이 내용하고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또 참고가 되리라 보고요. 다음은 세부담 상한선 상향 조정 관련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일반 지역 세부담 상한은 백오십 퍼센트였고요. 조정대상 이 주택은 이백 퍼센트, 삼 주택은 삼백 퍼센트가 적용이 됐는데 이번에 개정안을 보면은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도 세부담 상한선을 삼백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내용이 지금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세부담 상한선을 상향 조정하면서 공시가격 현실화를 제고하겠다, 이런 내용도 이번 대책 내용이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작년에 부과된 종합부동산세보다 상당히 많은 부분 부과됐음을 좀 느끼셨을 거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 고가주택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 분들의 경우에 더 많은 세금 부담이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내용을 좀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도 공시가격 현실화를 위해서 공시가격을 이제 조정을 했지만 평균적으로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지금 낮은 상황이라는 건데요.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시세 변동률을 예, 올리려면 올리라는 거죠. 공시가격 그대로 모두 반영해서 특히 고가주택 등을 중심으로 현실화율을 우선 제고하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동주택 시세가 구억에서 십오억 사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공시가격을 반영하겠다는 거고요. 십오억에서 삼십억 원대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 공시가격을 반영하겠다. 그리고 공시가격이 삼십억 이상 아파트는 팔십 퍼센트까지 공시가격을 반영하겠다는 지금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공시가격이 상승이 되고 공정시장가액비율도 올라가고 세율도 상향 조정됐죠. 거기다가 세부담 상한, 예, 조정대상 이 주택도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지금 늘렸죠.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도 부동산 정책을 기화로 해서 비정상적으로 올라있는 아파트 가격에 잘 팔리지도 않는 주택가격 상승을 계속 부추기게 되면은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게 몇 억이 오른 미친 거래가 나오고, 그리고 또 언론에서 어 이렇게 또 시세가 형성이 됐다 이렇게 좀 떠들어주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도 종합부동산세 내가 낼 금액은 올해 내가 부담한 종합부동산세의 세 배를 이천이십 년도에 부담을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크게 틀리지 않으리라 봅니다.
개인적으로 서울 아파트 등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주택가격이 오른 내용을 보면은 부동산 담합도 적지 않은 역할을 저는 하고 있다고 보고요. 뭐 아파트 단지 뭐 분유회나 카페에서 오히려 이런 걸 뭐 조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정부의 이런 취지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시세 올리는 만큼 올리려면 올리라는 거죠. 그러면은 공시지가도 같이 올려주겠다는 겁니다. 나라의 정부 정책을 우습게 알고 요거를 기화로 해서 이렇게 장난질을 칠 경우에 이제는 그대로 대응해 주겠다, 이런 좀 의지가 담겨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투기 세력이나 부동산 담합 세력들이 뻥카를 치면서 판돈을 올렸다고 보면은 뻥카라는 거를 아는 정부 입장에서는 why not? 오케이, 콜 받아줄게. 그래, 받고 더블로 가. 그동안의 부동산 정책이 나오면서 이렇게 투기 세력들이 계속 판돈을 올렸을 때 정부가 그냥 계속 콜만 해준 상태라면은 이번 십이십육 부동산 대책의 경우에는 그냥 받는 것뿐만 아니라 뻥카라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받고 이번에 이제 더블로 간 거죠. 이번에 대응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볼 대목입니다. 본인들도 뻥카라는 걸 아니까 이 더블을 받고 더 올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미친 짓이라는 거죠. 제살 깎아먹는 격이 되겠죠. 이런 경우로 비유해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부동산 투기 조장 세력의 뻥카에 눌려서 이번에 정부가 만약에 다이 죽어버리게 되면은 부동산 투기 세력들은 이렇게 한번 재미를 봤기 때문에 다음번에도 이렇게 되지도 않은 패 가지고 계속 뻥카를 칠 거고요. 계속해서 정부가 밀리지 않고 막판 이 패를 까보게 되면은 누가 이기게 될까요? 마지막까지 정부가 뻥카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가서 확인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아마 이 패는 똥패였다는 게 여실히 드러나리라 봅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드판 내용까지 오게 됐는데요. 이번 대책에서 종합부동산세가 이렇게 상향 조정되기도 했지만 일 주택자 같은 경우 이제 고령자나 장기 보유자 이런 분들한테는 종합부동산세 공제 혜택을 확대해주는 내용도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기존에 칠십 퍼센트였는데 팔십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을 했다는 내용이고요. 올해까지 이렇게 나이별 공제 혜택을 주고 또 보유기간이 길수록 이렇게 공제 혜택을 줘서 이렇게 합산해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해주었는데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칠십 세 이상 공제율을 십 퍼센트를 더 늘렸네요. 이렇게 공제율을 늘려준 이유는 실수요자에 해당하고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종부세 부담을 경감시켜주겠다, 이런 내용이 좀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덧붙여서 이렇게 종합부동산세를 상향 조정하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도에 또 적지 않은 세금이 많이 걷히겠죠. 거기에 또 투기 세력들이 또 금액까지 더 올려주면은 종합소득세는 더 많이 걷히겠죠.
이렇게 거쳐진 종합부동산세 세금으로 서민 주거복지 재원으로 좀 활용하겠다는 내용을 지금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많이 거쳐지면 거쳐지는 대로 예, 그 세금을 좀 좋은데 잘 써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대책에 발표된 종합부동산세 관련 내용은 언제 시행이 되느냐, 이렇게 법 개정 후 올해, 그러니까 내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납부분부터 이렇게 적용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전국 삼 주택 이상자분이나 조정대상자 이 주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계셔야 할 듯 하네요. 이번 시간에는 십이십육 부동산 대책, 종합부동산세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대출 규제나 임대주택 관련된 내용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